점수 잡으라고. 일로와 베이비. 아 진짜 혼자 망하니까 너무 힘들다. 아 그리고 볼도 내가 끌고 오니까 너무 느려.
앞선에서 솔직히 앞선에서 하는 게 너무 없어.
그니까.
속도도 안 돼. 윤호 형
오케이 좋아 재현 좋아 재현 좋아. 오케이 good 잘했어. 재현 그렇게 그렇게 점프 쏴. 오케이.
너무 안쓰러운데.
아까 그 둘러싸였을 때가 진짜 안쓰러웠는데.
봐봐, 앞선 수비 보면은 3명 있는데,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윤호 형이 땡겨달라 해가지고 내가 앞으로 나온 거거든.
아 저건 어쩔 수 없잖아. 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니네는 3명인데 왜 밑에 2명 못 막는데?
그래서 내가 말하는 거는 가운데 들어오는 것만 올 때 좁히고 나머지는 이제 사이드를 봐줘야지.
아 그니까 안 되는데 니들도 수비 못한 거야. 남 탓하는 게 아니고.
아래 보는 거?
그래 아래가 다 뚫리는데 뭘 자꾸 남 탓을 해. 너네가 backdoor를 콜도 안 하고 계속 먹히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. 왜 자꾸 남 탓해?
아,
니들이 그냥 멍 때리고 있다가 수비 하나도 안 잡고 멍 때리고 있다가 다 먹히는 거잖아. 2명 막.
나는 그걸 잡았다는 거지.
아니야 너 진짜 수비. 너는 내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냥 계속 양쪽에서 다 먹혔잖아 솔직히.
아니, 사람들이
내가 하이 잡고 있는데 이 뒤로 이 패스를 봐야지 계속.
나 그래서 너가 내려가면은 내가 하이 봤어. 그러면 거기서 또 아래 뚫리니까.
아, 그거는 그런 건 당연한 거고.
그러니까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수비를.
아니지 그냥 계속 봐 수비. 그리고 그러니까 만약에 두 명이 네 옆에 있다 쳐. 그럼 로우 밑에 그러니까 골대에 가까운 거 잡으라고.
아니 나 그러니까 나도 로우만 잡으면 편하고.
그러니까 네가 골대에 가까이 있는 걸 버리고 슛을 나가니까 먹히는 거 아니야. 이해됐지?
이해되지.
네가 두 명 있다 치는데 네가 자꾸 슛을 나가. 그러니까 이 백이 늦지.
아니 슛이 없는 것도 아니잖아.
아 솔직히 안 쏘잖아. 여기를 잡고 나가는 게 순서지. 아래를. 안에가 열리는데 저기를. Good, good. 예. 성민이 형 슛 더 쏴야 돼.
근데 저분도 외곽 나랑 똑같이 외곽 보다가 내가 뚫리거나 저분이 뚫리거나 외곽 때문에.
누구?
그 윤형 친구.
어.
근데 저 사람들이 로우를 잘 파.
아 그러니까 안에만 잡아놓으면 슛으로 쏘게 할 수 있는 건데 슛을 못 패스를 못 주니까.
답답하네. 답답하네. 아, 나 지금 몸 풀려가지고 앞선 보고 싶어.
보고 로테이션대로 해 알아서.
아, 나 앞선.
농구 오랜만에 하시나 본데?
응?
농구 오랜만에 하시나 본데.
근데 잘하시네.
아, 근데 내가 레이업 너무 놓쳤다, 그지?
너가 너무 급해.
아니, 내 마지막 스텝 때 무서워가지고 힘이 딱 풀려 이렇게.
그러니까 너가 spacing을 딱 만들어 놓고 거기서 좀 빨리 빨리 던지는 느낌이 있어.
그러니까 지금은 몸 때문에 좀 무서워. 근데 그러면 안 해야 되는데 씨발 열리니까 안 할 수 있나 이게. 성민이 형 그냥 점퍼! 우리 몇 점 차였냐 호서가?
뭐야? 많이 차이 안 났어. 56점? 모르겠다 정확히. 많이 차이 안 났어. 우리 지금 한 골도 못 넣었잖아.
응. 아니야, 넣었어. 5점 넣었네. 와, 볼. 와우.
이거 안 막을 거야?
아, 지리네. 아니 네가 뭘 막았어. 그래서 하나도 못 막았으면서.
막았어 저거 금방.
아니 뭐 아니 슛을 야무지게 막으면 말이라도 못해.
저 영상 봐봐. 영상 봐봐.
뭐 슛도 다 주고 안 해도 다 주니까 네가.
이렇게 막았어.
쏴도 돼요, 쏴도 돼요.
잘 돌았다. 아니 그리고 재원이랑 붙어있을 때 나 그 생각하고 있거든.
응.
내가 킥 아웃을 재원이한테 해주고 수비 막아주는 거? 근데 윤호이 그걸 못 봐.
어. 그건 못 봐.
아, 너무 못 봐.
아, 그거 얘기해. 뭐 하고 싶다 얘기해. 그럼 그 신경 쓸 거 아니야. 나는 내가 속공 달려 얘기했어.
그래서 내가 헤이 헤이 하니까 그때 너무 좋아하잖아.
<laughs> 야, 등지면 어떡해 이재원! 등지면 어떡해! 아, 20점 차 나네 슈발 갑자기.
내가 이렇게 하는데 이기면은 대박이지. 아 왜?
공격을 조립할 수 있는 사람이 지금 아무도 없다.
다음 판 자신감 가진다.
응. 야, 패스보다 슛 먼저 보라고. 너한테 확 열리는데 왜 다시 인사이드로 넣어? 너 슛 쏘고 싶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재현! 에이! 세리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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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리머니. 오케이. 야, 왜 이렇게 벌어졌어?
아, 수비가 하나도 안 나와. 심판 보고.
뭔가 수비가 지금 다 한 박자씩 느리지 않냐? 미리 이렇게 탁탁탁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이러고 서 있다가 가니까 이런 자세가 스탠스가 아예 아니야. 아, 미안하다.
정신 안 차려?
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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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합니다.
본업 집중 안 해?
미안합니다. 아, 성민이 형! 나한테 저거 몇 개 했어 오늘. 왜 하는 거야는 좀 싸가지 없다 근데. 맞지?
물어본 거죠.
<laughs> 아, 오케이 오케이. 성민이 형 멋있게 잘했어 잘했어. 그렇지. 오, 쉣. 쉣. 까비 까비. 성민 형 그렇게 해, 그냥 어쩔 수 없어 그렇게. 오케이. 달려줘 빨리 뭐해. 그렇지. 나이스. 아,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작잖아 너네가. 재현 좋아. 재현 좋았어. 재현 좋았어.
다음 쿼터 뛴다.
응?
보여줄게. 이제 달라진다.
무리하지 마.
나 앞으로
주3도 수비 잘 못해서 다치면 수 있어. 우리가 질 게 아닌데 수비가 안 돼. 사실 우리 공격 안 되는데 이 정도면 저기도 수비 못하는 거야.
저희가 훨씬 잘해.
내가 레이업이라도 넣어야 돼. 할 말이 있는데. 공격 빠르게 해. 어차피 점수 내야 돼. Good shot! 공격 더 빠르게 해, 괜찮아. 이게 3이냐 2냐?
어?
3, 이거 2인가? 3인가?
점수면 3 아니야?
아, 3이다 3이다. 아, 또 지겠다.
아, 저거를 어떻게 막아?
뭘 못 막아 씨. 미리 잘라야지.
왜 줄여?
그래 빨리 와 좀. 뭐 다 느려 그냥. 패스 받지 방금.
나이스!
호준 3 땡겨 3 땡겨. 니가 땡겨 니가 땡겨. 호준아 니가 땡겨.
별겁다!